칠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이십사일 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제칠 호 태풍 카눈이 내일 제주도 부근 해상까지 진출하면서 목요일까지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과 중부 일부 지방에는 최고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되고요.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폭우와 함께 강풍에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 통해 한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제칠 호 태풍 카눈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오겠고요. 남해와 서해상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하지만 태풍의 강도와 이동 경로가 매우 유동적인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과 주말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전국에 소나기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그 밖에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주간예보였습니다.